여러분 안녕하세요. 언제나 여러분 곁에 소소하지만 확실한 행복 카페인카 티비의 카페인입니다. 오늘은 여러분 초보 유튜버 시리즈에서 영상 편집하는 과정을 제가 어, 시리즈로 업로드하고 있는데요. 그 중에서 우리가 영상 편집을 해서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하기 전에 우리가 꼭 해야 할 한 가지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요. 그 프리미어 프로에서 만든 파일을 엠피포로 내보내기를 해야 되는데요. 그거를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이게 그 유튜브 업로드 하기 전에 꼭 해야 할 마지막 과정이거든요. 그래서 유심히 자세히 따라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우리 엠피포 파일로 변환하는 과정에 같이 가볼까요? 고고! 자, 그럼 여러분 이번에는 어, 이렇게 비디오 파일하고 오디오 파일하고 음악 파일, 이렇게 비디오 클립, 오디오 클립 두 가지가 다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이번에는 엠피포 동영상 파일로 내보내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여기서 작품이 만들어졌잖아요. 프리미어 프로에서 이 만든 거 가지고는 유튜브에 바로 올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동영상 파일 엠피포 파일로 바꿔야 됩니다. 그래서 바꿔서 내보내기를 해보겠습니다. 아주 간단합니다. 자, 여기 파일로 오셔요. 파일 오셔가지고 쭉 내려오면 가져오기 있습니다. 가져오기. 이거는 아니에요. 이거는 파일 가져올 때 쓰는 거고요. 요번에는 내보내기 합니다. 내보내기. 자, 여기서 미디어로 오시는 거예요. 미디어로 딱 클릭하시면 이런 창이 보입니다. 이 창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여기서 형식 에이치 이백육십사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사전 설정 요거를 클릭하셔가지고 확인해야 될 게 있습니다. 이거 자, 처음에는 설정이 안 돼 있어요. 여기 보세요. 유튜브 천팔십 피 Full 에이치디 요거를 반드시 선택하셔야 됩니다. 유튜브 천팔십 피 Full 에이치디 요걸 선택하시고 나머지 손대시지 마시고요. 출력 이름 있잖아요. 요거 손대셔야 됩니다. 요거를 클릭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나타납니다. 어디에 어떻게 출력시킬래 하거든요. 저는 바탕화면에다가 맨 앞에다가 이름을 바꾸겠습니다.
효과 연습이라고 바꿨습니다. 그래서 저장을 해요. 그러면 여기 출력 이름이 저장이 된 거 보시죠? 그 다음에 우리가 손댈 것은 마지막입니다. 자, 폭하고 높이는 거의 이거는 여기에 맞춰서 설정되거든요. 내보내기를 클릭하셔야 됩니다. 대기열 하시면 안 됩니다. 내보내기 딱! 그러면 여기에 렌더링이 되고 인코딩이 돼서 출력이 되는 겁니다. 여기서 남은 예상 시간이 나오고요. 이거는 짧은 클립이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시간이 걸리진 않을 거예요. 그런데 긴 동영상 같은 경우에는 삼십 분 이상, 한 시간 막 이렇게 걸릴 수도 있거든요. 물론 컴퓨터 사양에 따라 시간은 조금씩 달라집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노트북으로 하고 있긴 하지만 최신 사양이기 때문에 비교적 빠릅니다. 자, 여기 구십구 퍼센트, 백 퍼센트 됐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거 잠시 끄고요. 봅시다. 효과 연습 나와 있습니다. 잘 됐나 보세요. 봅시다. 네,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언제나 여러분 곁에서 소소하지만 확실한 정보를 드리는 카페인카티비의 카페인입니다.
밀기 효과도 들어갔고요. 음악도 들어갔습니다.
오늘은 어, 여러분들과 어, 제가 가지고 있는 자격증 중에 하나인 공인중개사 자격증 준비에 대해서 어, 조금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잘 됐습니다. 그죠? 네! 음악도 좋아요. 목소리하고 밸런스도 좋습니다.
그리고 특강을 하시다
자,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하시는 거예요. 아주 간단하죠? 자, 그러면 이제 이거를 우리가, 어, 유튜브에 이제 올려야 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유튜브에 올리는 거는 여러분들이 유튜브 채널이 있어야지 올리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유튜브에 채널에 올리는 거는요, 아주 간단해요. 정말 간단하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제가 또 따로 영상을 만들어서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렇게, 어, 유튜브 채널이 있으시면, 어, 짠 해서 이제 유튜브 스튜디오로 들어오시잖아요. 채널에 들어오셔가지고 유튜브 스튜디오에 들어오시면 요 표시 있, 있습니다. 이거 화살표에 올리는 표시 있잖아요. 요거를 클릭하면 여기에 바로 올릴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일단 여기에다가 파일을, 어, 드래그 드롭 하시면은 바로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이 자세한 내용을 다시 또 하나 찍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어, 이때까지 배운 거, 어, 제 채널에 보시면 제 채널에 들어가 볼게요. 제 채널에 다시 들어가 보면 여기에 재생 목록이 있어요. 재생 목록에 들어가면 어, 유, 초보 유튜버 카페 있잖아요. 여기에 딱 들어가시면 다 있어요. 전부 다 다 있거든요. 여기서 어, 봅시다. 어, 프리미어 컷 자르고 붙이는 법 있죠. 그리고 어, 파일 주고 받는 거 있죠. 그리고 프리미어 영상 시작하기 이거 까는 거 있거든요. 그거 프로그램 까는 거. 그리고 여기에 유튜브 채널 만드는 법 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지금 여기 보자. 요 사, 오, 육, 칠 번 있잖아요. 요거를 천천히 순서대로 보고 보시고 오시면 아주 편하게 이제 편집을 하실 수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화이팅이에요. 매일매일 하십시오. 그러면 완전 기술자 됩니다. 화이팅입니다, 여러분.